좋아, 자리 잡자고.
아, 그래?
수탄 투척.
싫어. 깜짝 놀랐죠?
아, 뭐.
으악. 지민아, 내 거 총 먹어. 오퍼레이터야. 오퍼레이터 주힐?
쉿. 허용돼.
이 이플라.
내가 먹어야지.
기분이 교환이야.
빵야! 빵야!
오? 저거 뭐야?
오니?
야. 오.
존나 아파요. 어, 무빙?
오오오오.
그러니까 그럴 때야말로 섬광을 쓰는 거야. 요새도
해커 아니냐 저거.
Another one. Another one. And another one.
Jesus.
와, 미친 두 명이 보고 있네.
나 계속 위치가 발각돼. 기분이 이상해.
뭐지, 이 새끼. 이 새끼 손가락 총 쓰는데.
필드 궁쓴 자리 거기야. 나이스. 해체하고 저거 봐주자. 해체하고 봐주자.
네, 체크.
뭐야?
오, <laughs> 뭐야, 씨발.
헬로. 그래도.
뭐야, 타다당하고 맞았는데 왜 한 발 맞았다고 하는 무슨 게임이야.
아, 잘못 쳤다. 님 피하셈. 난 괜찮음.
피했어.
어! 어! 두다!
도망쳐.
두다!
오, 오, 와, 이걸 여길 안 쏘네?
두다! 이걸 여기 놨어? 어, 여기, 여기 놨어?
뭐하냐, 쟤?
이걸 여기 놨어?
이 층에. 와.
와, 필. 들어올, 들어온다.
어, 방금 먹을 본 것 같아요. 호똑! 아! 호똑! 가서 처치해.
오, 뭐야 이거? 아, 딱.
아, 힐러 같지 않아서 졌다.
힐해주세요.
나 이미 힐 썼어, 쟤한테. 으악. 줌, 줌 쓰고 하는 거지.
쭉.
오, 오, 고수인데?
この吉良吉影を探り回ってる者、必ず爆死させる。我がスタンド、キラークイーンのシアーハートアタックは、狙った獲物は絶対に仕留める。